계시는데 어떻게 도와드리면 좋을까요?
그 요즘은 너무 그 옛날에 뭐 대가족 사회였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, 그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경우가 많았잖아요. 근데 요즘은 완전히 이제 개인주의가 되고 혼자 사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삶 자체를 보면 집에서 혼자 지내는 경우가 많죠. 옛날에는 그런 경우 거의 없었잖아요, 이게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, 뭐랄까 이제 주위하고 고립이 돼서 이런 문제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, 그 주위 사람이 뭐 어떻게 따뜻하게 대해줘야 되는 거죠. 잘 챙겨주고, 어, 따뜻하게 뭐 위로해주고, 또 전화도 한 번씩 해주고, 해주고, 밥도 한 끼 사주고, 사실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런 돕는 게. 근데 이제 주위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고, 근데 일단은 그 개인이 보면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. 특히나 혼자 있다 보면 사람이 어, 뭐가 또 혼자 있으면서 있다 보면 별의별 생각이 다 나거든요. 예, 특히나 상황이 안 좋고 하면 안 좋은 쪽으로 생각이 한번 꽂히잖아요. 그러면 혼자만 계속 있다 보면 그 부정적인 생각이 뭐 극단까지 치닫기가 쉬워요, 원래 혼자 있다 보면. 그래서 우리가 친구도 만나고 사람도 만나면서 그런 생각에서 벗어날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 또 잊어버리는 거예요, 이게. 사람 만나고 밥도 먹고 하다 보면 부정적인 생각도 잊어버릴 때가 있는 거야. 근데 혼자 있다 보면 위험한 게 그런 거죠. 극단적이, 실제로 이게 별게, 처음에는 별게 아닌데, 요 씨앗이 막 불어나가지고 자기 마음을 가득 채워버리게 되거든요. 특히나 부정적인 생각으로. 그렇게 되면, 어, 이, 그 사람 마음이 좀 피폐해지고 망가지기가 쉬운 거죠. 그래서 사람들 간에 사실은 교류를 어느 정도 해야 됩니다. 해야지, 특히나 안 좋은 생각이 있다면 그 생각에서 벗어나고 때로는 그 생각을 잊어버릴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혼자 있으면 너무 혼자 있게 두지 말고 뭐 취미를 가지던가 뭐 동호회 활동을 하던가 이제 그런, 또는 밖에서 뭐 야외 활동을 하던가 이제 그런 어떤 그 그런 식으로 생활 패턴을 좀 바꿀 수 있도록 어, 그 사람을 좀 유도하는 게 좋습니다. 너무 혼자 있으면 그게 되게 어, 정신 건강에 안 좋습니다.